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의 고향집을 떠나갈 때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함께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 내려갔다가 바로에게서 많은 소유를 얻어왔기 때문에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습니다. 그리고 조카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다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조금 자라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보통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해야 합니까? 조카를 아주 혼내주면서 내가 너를 어떻게 돌보았는데 이런 일이 생기게 하느냐고 호통을 칠 것입니다. 다시는 조카가 그렇게 하지 못하게 단단히 일러두면서 윽박지르고 내리눌러 나의 권위를 억지로라도 세워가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과감히 조카 롯과 헤어질 결심을 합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줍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은 이런 과감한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까? 이때 당시는 무력의 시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처럼 치안이 잘 되어 있는 때가 아닙니다. 내가 혼자 머무르는 것보다 같이 머무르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힘 있는 자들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조카를 떠나보내게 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머무르게 해서 뭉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떠나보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안전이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 내려갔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꼼짝없이 아내 사라를 바로 왕에게 빼앗기고 말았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과 사라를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그것도 세계 최고 권력자 바로의 손에서 무사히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은 이제 조카 롯을 미련 없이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뭉쳐 있어야 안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안전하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내려놓을 수 있었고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믿음을 한번 돌아봅시다. 혹시 내려놓아야 하는데 내려놓지 못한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놓아버리기를 원하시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왠지 놓으면 안 될 것 같아 꼭 움켜쥐고 있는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나에게 달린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떠나보내야 할 것을 과감히 떠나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포기할 것을 포기할 줄 아는 과감한 믿음의 모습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조카 롯의 선택입니다. 롯은 이제 아브라함을 떠나기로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의 안목으로 결정을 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아멘. 롯은 하나님보다 자신의 눈을 믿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좋아 보였습니다. 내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좋다고 해야 좋은 것입니다. 말씀에 보는 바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에 의해 멸망당할 곳입니다. 왜 그렇게 됩니까? 십삼 절 말씀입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소돔과 고모라는 죄악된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악된 도시가 롯의 눈에는 살기 좋은 곳으로 보였습니다. 그로 인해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롯은 아주 위험하고 끔찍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내 눈을 믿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왜 그래야 합니까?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을 쫓기보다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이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눈을 믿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내가 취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훨씬 큽니다. 성탄절을 맞아 한 장로님이 고아원을 찾아갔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사탕을 원하는 만큼 손에 쥐고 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사탕통에 가득 들어있는 사탕을 가져갈 생각을 하지 않고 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장로님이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왜 가져가지 않니? 그러자 그 아이가 대답했습니다. 장로님이 한 움큼 집어서 주세요. 장로님이 허허 웃으며 장로님의 손으로 아이에게 양껏 사탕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고아원에서 가장 많은 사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아무리 많은 사탕을 움켜쥐려고 해도 어른인 장로님의 손으로 주는 것이 훨씬 많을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좋고 큰 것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나보다 크십니다. 우리도 이 아이처럼 하나님이 주세요라고 구하면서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